여러분들, 저희가 오늘은 서울에 놀러갈 예정입니다.
예예예예.
지금 열 시 오십 분. 이 시간에 차를 타고 서울로 올라가는 사람이 있다? 그게 나야. 빠두 빠. <laughs> 저 앞머리 잘랐는데 어떤가요?
이뻐.
일단은 출발해 보겠습니다.
예예예예.
가보자구. 렌즈는 못 사서 못했고 원천 화장을 해달라고 하셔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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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갈색 렌즈도 한번 껴보는 걸로.
고객님 음식 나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치즈 돈가스를 시켰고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즈 돈가스.
와, 진짜 차가 완전 많아요.
와, 진짜.
홍대나 강남은 그래도 괜찮았는데 아, 이제는 더 이상 못 해먹겠어.
음.
드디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가샤폰 스트리트로 가보자고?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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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장장 다섯 시간 참 어땠습니까?
아주 괴로웠습니다.
<laughs> 너무 슬퍼. 서울에 볼일 볼 겸 여기 잠깐 들렸거든요. 우리는 바보라서 잘 찾아야 된다고.
뭔가 이쪽 길이.
박창일 씨 감을 믿어야 되나?
어, 이번엔 내 감이 맞아. 이번에는 내 감이 달달한 감이야. 홍 떫은 감이 아니고.
<laughs> 게임방을 찾아버렸지 뭘. 아, <laughs> 아주 좀 해놓게 있네.
이거 한번 해볼까?
뽑기 쉬울 것 같아서 가보자고.
내가 먼저 해볼게.
<laughs>
알지? 이거 제꾸는 거야. 와, 안 잡는다. 안 볼, 안 보는 거지, 맞지? 아, 요건 괜찮을 것 같아.
그쪽은 잡을 수도 있을 수도 있겠다. 어, 야, 오, 야, 오.
그치?
<laughs> 어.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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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아, 해봐 빨리. 우와. <laughs> 딱 천 원만. <laughs> 그렇지, 그렇지, 빵. <laughs> 우와, 대박 귀엽다.
끼는 거.
아,
내가 그래서 이렇게
아, <laughs> 꿀잠 잘 수 있겠네.
베고 자는 거. 어.
귀엽다. 말랑말랑. 쫀득쫀득. <laughs> 잘하네.
잘하지?
나는 이거를 한번 뽑아볼래.
오케이.
얘를 일단 잡아서 끌고 와야 돼.
아, 오케이.
잡을 만한 게 얘밖에 없어.
오케이. What the fuck? 이 정도면 그냥 뭐 그냥 간지럽히고 왔는데?
그러면 천 원만 딱 더 해보고 안 되겠다 싶으면 끝.
딱 한 번만 더 해보자. 그래. 그렇지. 그만 간지럽히라. 아이고, 그만 간지럽히라.
가자. 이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이걸로 만족. 그
찾았다, 찾았다.
와우, 바로 옆에 있어.
짜라라라짜. 짜라라라라라. 우와, 우리가 여길 왔다.
뭐야, 왜 이렇게 많아?
갖고 싶은 거를 여기서 왕창 뽑고 가야 돼.
맞아.
우리는 이런 기회가 잘 없다고.
맞아. 여기였구나. 이거
구석구석 잘 봐야 한다고.
내가 다 볼게.
어, 잘 봐봐.
이거 얼굴 돌아가는 거다.
이거
이거 망가 버전이 제일 좋은 건데 망가 버전이 없네.
카드 다 예쁘다.
음.
창일이가 이게 그렇게 갖고 싶었나 봐요. 저 어이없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두 개만 사보자고.
두 개만.
응.
오른손은 김미니픽. 이렇게 네 개. 어.
아, 여기 위에 진짜 귀엽다.
아, 이게 녹는, 녹았을 때 색깔이 나오는 거야?
어.
헐. 녹으면 이게 나오는 거야?
이거 시리즈가 다 귀엽다.
어. 녹으면 이게 나오는 거야?
그런가 본지? 여기 있다.
어, 이거, 이거다, 이거.
응, 그니까.
아, 이거, 이거는 시크릿이네, 이거.
한교동이 시크릿이었구나.
어.
근데 벌써 위에서 스포 당했네?
아, 랜덤, 랜덤 모양인 것 같은데?
심사숙고해서 골라봤습니다. 한교동이 나오길.
제발. 귀엽네. 드래곤볼.
<laughs>
오, 사천칠백 원밖에 안 한다.
오.
하나만.
하나만?
어.
일단 박창희 씨는 이거 갖고 싶다 하셨으니까.
이게 나왔으면 좋겠거든. 그러면 이걸로 해야지. 손오공을. 고쿠. 손고쿠.
네, 도와드리겠습니다. 봉투 필요하실까요?
아, 요것도 있어요.
네, 봉투 주세요.
이격대 상품이신 거 확인해 주세요.
네. 그럼 삼만 원 해야지 삼십 분 주는 거죠.
아, 네, 무조건 이렇게.
응.
그러면 이만 오천, 오천 원 넣어야 되잖아.
아니, 이거 하나만 더 하면 되잖아.
아, 이거 하나 더 들게요, 그러면.
어. <laughs>
잠시만요.
네, 어, 네네. 천천히 해주세요. 네, 총 여덟 개 하셔서 삼만 원입니다.
딱 삼만 원이에요. 헉, 대박.
상품
삼십 분 할인권. 가방에 넣어줘.
아.
이제 가차를 뽑아보자고.
어. 맞아. 이거 봐봐.
오!
황교동을 안고 있잖아.
어? 뭐야?
아크릴 그거 키링인 것 같은데?
애들이 캐로 캐로 캐로. 뭐야, 이거 진짜 귀엽다.
음. 한, 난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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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귀엽다.
아, 이거 배드바츠 마루도 귀엽고 포차코. 아, 근데 이거 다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것도 진짜 귀엽네.
시도쌤.
어. 갑니다, 갑니다.
이거 한 번만 뽑아보자.
바로 갑니다.
돌려! 돌려! 오! 노란색?
오, 오, 포차코.
오! 오! 와! 너무 귀여운다.
오, 씨. 오, 진,
아, 너무 귀여운다래. 너무 귀엽다. 이거 메지루시였어.
오, 오, 퀄리티 미쳤는데? 딱 하나만 더 해보자. 딱 하나만 더.
응.
인기죠.
빵. <laughs> 돌려.
아, 오, 오?
오. 오!
아, 아다!
와.
중복 하나는 괜찮기 때문에 딱 한 번만 더 해보자. 진짜 딱 한 번만.
아, 돌려.
초록색. 어?
어?
검, 검은색?
어?
어, 검은색인가 보다.
오! 오!
오, 배드바스.
배드버스 마루.
오!
오! 귀여워.
아니, 한 번만 더. 중복 하나는 괜찮잖아. 한 번. 오, 오, 오.
어? 어?
아, 하얀색인데?
아, 너무 귀엽다.
오, 아, 근데 진짜.
어.
아니, 이거 너무 잘 나온다, 야.
이건 여기까지만 뽑자.
아, 왜 딱 한 번, 딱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오!
내 말이 맞잖아. <laughs>
<laughs> 아, 대박. 어? 어?
에? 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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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laughs> 이럴 수가. 아, 중복 한 개.
아, 씨. 여기서 벌써 다섯 개를 썼다고.
한교동인 줄 알았는데.
그니까.
그래도 만족. 중복 한 개로 만족.
어, 이거, 이거, 이거. 우리 이거 철수를 선물로 받았단 말이지.
아, 이거구나.
여보, 스노우맨.
스노우맨.
어.
아, 그러면 이 세 개.
응.
하나는 나오겠지.
돌려.
갑니다.
돌려, 돌려.
어?
어?
오!
아, 부리부리.
부리부리! 부리부리, 부리부리. 나 부리부리 좋아, 좋아. 이제는 짱구 아니면 스노우맨. 근데 딱 한 번만 더 하자. 둘 중에 하나만 나오면 되거든?
그래.
갑니다.
돌려. 어, 어, 어?
오!
어, 어, 어?
오! 스노우맨.
어, 스노우맨.
우와, 스노우맨 좀 다르다.
응.
어.
헐.
완전 개이득.
한 번만, 짱구만.
짱구?
어.
짱구 있지 않나, 근데? 이거 뽑아온 거 아니었어?
없는데? 아, 아.
그때 이거 뽑아왔잖아.
아, 맞네.
그래.
내가 이걸 뽑아와, 아닌데?
맞다, 이거 뽑아왔다.
내가?
어.
뽑았었어요? 뽑았어. 바보 아니야? 나 이거 안 뽑았는데. 나중에 창일이랑 뽑아야지 하고 안 뽑은 건데.
어, 한 번 그때 뽑았었는데?
어, 뭐야 이거?
오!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퐁퐁포린 진짜 귀엽다.
그니까. 이거 봐.
오. 우와.
키티도 귀여운데?
어, 키티도 귀엽고, 얘 어깨 깡패 얘도 귀엽고. 딱 두 번, 딱 두 번만에 두 개 다 뽑아줄게.
오케이.
폼폼푸린이랑 시나모롤.
헬로키티.
갑니다.
나와라!
오!
오!
시나모롤?
오?
오, 시나모롤.
대박. 상자 들어가 있네. 한 번만 더 하자.
그래, 한 번 더 해야지. 딱 두 번 하기로 했으니까.
빨리 빨리.
폼폼푸린.
폼폼푸.
오!
어?
키티인가 보다.
헬로키티라고?
아, 오, 키티, 키티.
오! 너무 귀여운데?
오, 오.
예뻐.
한 번만 더.
<laughs> 폼폼푸린을 한번 뽑아보자고.
폼폼푸린 한번 먹어보자. 어, 어.
돌려.
정답. 오.
어? 아, 이 친구다.
어, 어깡? 어깨 깡패 토끼.
<laughs> 아, 대박.
이거 특이한데. 어. 오, 이거 특이하다.
오, 한 번만 더?
어. 오랜만에 풀세트 만드나?
노중복 풀세트?
어. 노중복 풀세트? 노란색이 나와야 돼. 아. 그만할까?
어, 그만하자.
중복 하나는 괜찮은데.
아, 이거 폼포가 진짜 제일 귀여운데.
어. 아, 진짜. 어, 어. 아, 그래요?
어, 아, 진짜요?
아, 아, 그래요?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신기해. 아, 감사합니다.
아, 재밌게 봐주세요.
<laughs> 어머, 어머. <laughs> 어머, 어머.
어, 오늘도 서프라이즈를.
그니까.
어, 너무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여길 봐야 돼, 여기를.
아, 그래?
이거 너무 귀여우니까 빨리 한번 뽑아보자고.
응.
짠. 폭신폭신 클로키 가공 핫뚜.
바로 간다. 너무 귀엽다.
응.
다 귀엽다.
가보자고.
오늘은 운은 괜찮은 편. 바로, 바로.
돌려. <laughs> 돌려.
뭐야, 이거 반대로 돌리는 거야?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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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시만.
너머로. 어!
아, 한 개 더 바로 나왔다.
오, <gasps> 귀여워.
와, 진짜 귀엽다.
아니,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풀세트.
바로 한 개 더. 와, 폼폼푸린. 폼폼푸린 시나모롤. 풀세트 가보자, 그러면.
응.
중복 하나는 괜찮기 때문에 풀세트 한번 도전해보자.
응. 가자.
중복 하나까지다.
오!
오!
오, 마이 멜로디네.
마이 멜로디. 일단은 순탄합니다. 바로 중복 안 나왔어요.
<laughs>
어, 이거 진짜 귀엽다.
그게 진짜 귀엽게 생겼다.
응. 얼굴 납작해가지고.
오.
예.
응. <laughs>
노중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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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중복.
돌려. 어? 나 안 보여. 어?
한교동 한 개 더.
우와.
중복 하나는 괜찮은데 한교동 더 괜찮고.
<laughs>
갑니다. 갑니다.
돌려.
오! 오! 바로 갔다.
아!
오, 폼폼푸린. 와, 이거 진짜 귀엽다.
귀여워.
<laughs>
그럼 너무 좋잖아.
이거 여기까지만 하자. 여기서 영광의
맞네. 근데 딱 한 번만 더. 딱. 진짜. 중복 하나는 괜찮다 했잖아.
<laughs> 찐막이다.
어, 딱 한 번만. 어, 딱 한 번만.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림판.
<laughs> 어? <laughs> 야,
가자.
내가 그만하자 했지. 유종의 미를 거두자 했지. 요건 여기까지 하자. 유종의 미를 거두자 했어 안 했어?
미안해.
했어 안 했어?
내 잘못이야.
<laughs> 나 이거
이거 뭐야? 아, 핀 뭐 뽑아줄까?
핀이야. 나 앞머리 생겼으니까 앞머리를 찝어주는 핀.
이거? 토끼?
어, 우사기.
토끼 귀엽다. 토끼. 제발. 여기 오늘 다 쏟는다.
<laughs> 칠천 원에?
토끼. 어.
오, 진짜로?
아니네.
아, 오, 봄이네.
오. 오, 진짜 귀엽다. 어. 헐, 진짜 귀엽다.
<laughs> 부끄러워. 여기는 여기까지.
와, 저기 좀 더운데?
<laughs> 열심히 했다.
어, 맞아.
많이 뽑았다.
다섯 시 사십오 분이네. 다섯 시 사십오 분. 한 시간 정도 남았네. 밖에 나가보자.
밖은 안 나갈 건데. 이 층 도착. 교보문고를 찾아야 됩니다. 원래 메나미 조조까지 가려고 했는데 시간이 안 돼서 메나미 조조는 못 갈 것 같아요. <laughs>
다음을 또 기약하자고요.
어. 교보문고. 어? 럭키박스. 대박. 나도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오, 진짜 무겁다 이거.
오, 럭키 세트는 이만 구천구백 원.
아,
해피 세트는 만 사천구백 원. 이걸로 하나 해볼까? 해피 세트 만 사천구백 원.
얼마야? 저거 뭐가 나올까 궁금해.
어허, 가보자. 대박. 리멘트도 팔고.
아, 리멘트.
와, 이거 하나 다, 하나 하나 다 포장하는데 진짜 힘들었겠다. 그렇지?
아, 어. 응.
마루다, 마루. 내가 진짜 마루 좋아하는데.
마루콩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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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콩콩콩 마루 마루 콩콩콩.
응, 제기랄.
<laughs> 그냥 건드렸는데.
오야, 자석이다.
오, 자석이 그냥.
이게 뭐야, 근데?
오, 음, 귀엽다.
응.
우와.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어, 어, 어.
아, 여기 있다. 교보문고에 어떻게 가챠 할 수 있...
우와.
어? 제도자.
미쳤나봐. 야, 진짜 딱 마지막 한 번이다. 그냥 한 번.
갑니다. 제발. 한 번 플리즈.
그만하자 했지.
나도 그만하자 했는데.
역시 시나모롤이었습니다. 에헤. 가자. 일어나. 더 꽂을 생각하지 말라고. 일어나. 교보문고. 어,
아, 이거 안 샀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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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결제도 안 하고 그냥 나왔어. 이거 결제도 안 하고 그냥 나왔어. 우와.
큰일 날 뻔.
<laughs> 서울 놀러 왔다가 도둑놈 될 뻔했네.
응. 도둑은 될 수 없지. 결제는 꼭 해야 합니다.
<laughs> 결제 완료했습니다. <laughs>
아, 이거 하나 사니까 한 시간 무료.
이득! 일단은 늦었으니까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약속에.
아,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구독자님도 만나고.
<laughs>
아, 냄새 너무 좋은데?
어, 한 입에
응?
음.
아. Ouch, ouch, ouch.
우와. 우박 내린다.
Ouch, ouch. Ouch. 와, 진짜.
눈도 펑펑 내리고 <laughs> 도로도 얼고.
아, 우리 지금 집 가는 길에 사고 두 번이나 봤습니다.
지금 고속도로인데 오십 킬로미터로 달려요.
헐.
<laughs> 너무 무서워.
사고, 맞아. 진짜 안전운전하고 가야겠어.
어. 짠!
짠.
랜덤 박스는 이렇게 오픈을 해볼 예정입니다. 예! 근데 뭐 랜덤 박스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일단 원피스 카드는 좋아하시나요?
끄끄끄끄끄. 내가 좋아하지.
<laughs> 일단은 원피스 카드부터 후다닥 오픈을 한번 해볼게요.
최근 오 탄입니다.
이거 promo 카드부터. 짜자잔.
오, 루피.
오!
자, 그리고 저희가 이거를 심사숙고해서 골라왔는데 케로레를 뽑기 위해서예요. 아니면 요런 망가 버전. 이런 게 아주 값어치가 있답니다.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 두 개씩. 그랬습니다.
제발. 꽝입니다.
자, 그 다음엔 이제 드래곤볼을 한번 오픈을 해보자. 요거는 이제 다이마 시리즈, 제일 최근 시리즈죠.
음.
일단은 저희의 완전 완전 위시는 요렇게.
음, 손오공 베지타.
아님 마인부. 오! 오! 이거 진짜 무겁다.
어, 그럼 마인부인 가능성이 있어. 아.
이거 한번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예, 예, 예.
하나, 둘, 셋.
우와! 오! <laughs> 우와, 쩐다!
마인부 뭐야? 짠! 와, 대박. 진짜 커요. 제 손이 진짜 큰데 손바닥만 해.
진짜 크다.
어, 그리고 이게 그냥 일반 피규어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말랑말랑 재질.
근데 그냥 말랑말랑 재질은 퀄리티가 별로 안 좋은데 이건 퀄리티까지 좋다.
오, 그러니까.
얼굴도 잘 나왔고.
네. 자, 그리고 요거 bath bomb. 저는 이거 bath bomb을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지금 열어보기엔 조금 아쉽더라고요. 나중에 한번 진짜 사용할 때 그때 다른 영상에다가 살짝 프리뷰 느낌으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대망의 럭키박스.
와, 이거 진짜 궁금하다.
음, 아니 진짜 무거워.
어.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 오. 자, 일단은 손에 잡히는 대로 하나씩 오픈 꺼내볼게요. 하나, 둘, 짠!
오! 폼폼푸린!
오! 대박이다.
좋다. 어,
이렇게 펌프잡이.
너무 좋은데?
응.
아, 처음부터 이렇게 좋아.
대박.
어.
오! 그 다음에
그 다음 내가 셋.
오! 오!
오!
캐로 캐로 캐로피다.
와, 진짜 다 산리오네?
오! 오! 대박.
와, 좋은데 이거? 럭키박스?
그러게?
어.
요게 이렇게 다 이런 스티커가 다 돌아가면서 있거든?
와, 진짜 귀엽다.
열어보고 싶은데 후회할 것 같아.
어.
어. 우와, 귀여워. 응. 자, 그 다음 거. 짠!
오!
오!
아!
아. 아.
아.
우와.
어, 그래도 귀엽다.
귀엽긴 하네.
음. 이제 세 번째 금손. 이건 뭔가요? 오!
오, 아, 아.
동물 시리즈 몰랑이 랜덤 키링?
오.
어.
토끼.
짱. 오!
오, 오, 지, 어, 뭐야?
오!
진짜 토끼 나왔어.
쭈베이노.
오, 아, 돼지네.
아, 아, 말랑말랑한 게 아니라 그냥 이건 나름 만족.
아. 자, 그 다음 제가. 어, 이거 뭐지? 볼펜인데? 짠! 아!
<laughs> 고양이 오줌 싼 자세다.
어, 근데 이거 귀엽다.
어, 귀여운데?
어. 다운이 같네.
음. 자, 다음엔 나 차례. 갑니다. 짠!
오!
아!
오! 오!
이름 뭐였지? 이거, 이건 뭐였지?
티니핑! 우와. 야광이래, 야광.
아.
그 다음에 접니다. 얍!
오, 키티네. <laughs> 오뚜기 키티.
오!
<laughs> 귀엽다. 자, 다음은 나 차례. 하나, 둘, 셋. 에?
아, 마스킹 테이프다.
아, 마스킹 테이프.
아. 어, 귀엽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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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규민이 마스킹 테이프 많이 쓰잖아.
음, 잘 한번 써보겠습니다.
예, 실용성 good, good.
하나가 있거든요. 엄청 큰 박스야.
마지막 큰 박스는 뭘까요?
하나, 둘, 셋!
와!
오?
오, 쿠로미! 뭐야 이거? 대박!
어? 랜덤 박스는 아닌 것 같은데?
헐, 이거
어? 어?
목욕감이야?
아!
<gasps> 우와!
아!
대박!
우와.
미쳤다. 와, 진짜 이쁜데?
우와. 너무 귀엽다.
어. 쿠로미 굿즈가 이렇게 이쁜 거였어?
그러게.
어.
오. 오, 만족스럽다. 우와. 정말 서울에서 사온 랜덤 박스는 대성공이었다. 그러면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다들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